아, 안 돼. 아, 졸라 안 돼. 아, 어,
나오네.
아하하. 아, 투표야.
응?
아, 아, 스트레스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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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올려도 님이 시- 선실을 걸고 뭐라 한 거를 님이 지랄을 했네요. 아, 아, 저 그리고 인성 안 좋은 거 저는 이- 인정해요. 올리든 말든 씨부리지 말고. 아, 투표야.
음.
솔직히 저거는 제가 먼저 선시 털었는데 어, 솔직히 그게 우리 인성이면 쟤네 인성은 얼마나 심한 걸까?
아니, 그냥 무시를 까고 관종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 되잖아. 왜 이렇게 대답을 해주려고 그래.
나 지금 몰라. 아,
그냥 관종인데.
관종인 건 알아. 네.
아, 저도 관심 받으려고 저, 저런 짓 하는 거잖아.
다이아인데. 어, 졸라 빡게네 진짜.
어, 리벤지뱅? 음. 버스트 자꾸 써야지.
됐어. 이거 하나만 하고 이제 대답 안 해야겠다. 야야야야, 이거 전체 타선 있을 텐데 상대.
또 반박하겠지. 지가 관종이면서 뭐 그지라 하겠지.
투표 지리고요.
맞지? 관종이 됐잖아, 봐봐.
예측 오졌다.
똑같은 반박이야. 맨날, 맨날 똑같은 반박이야.
야, 야 망했어. 나 샷건 총알 사십일 발이나 개질이네.
전형적인 초등학생들의 반박 형식.
분논리.
판사. <laughs>
되게 많다.
투표야, 투표야.
어?
그 역시 육 학년 되니까 그러니까 친구들은 다 친하니까 학교에 그, 그 이제 선생님 빼고는 뭐라 할 사람이 없으니까 뭔가 좀 그 아무 애들 만나도 뭔가 좀 그러니까 눈 깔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러니까 편하다고 자기가 그
상대.
눈 깔고 다녔냐?
제 아니야, 아 그니까 그니까 불편하잖아 솔직히 육 학년 있으면.
아, 그 소리냐?
어 근데 지금
아, 너 친구들 앞에서 눈 깔고 다닌다는 줄 알았네.
아 친구들 말고 육 학년 앞에 있으면 좀 불편한 게 있는데 근데 다 친 내가 육 학년 되면 이제 깔 그 막 그 좀 조심해야 될 것도 없고 있긴 있는데.
아, 근데
응.
그 어차피 걔네랑 상종할 일 별로 없어.
어, 또 있다.
죽여.
할렘가, 할렘가.
할래는 거.
펄퍼 형, 펄퍼 형, 나 공장으로 갈게.
어?
할렘가 두 마리 있는.
아니, 안 와도 돼. 얘 다 털었어.
할, 얘네, 얘네 다 모인 것 같은데?
아, 털었어?
야, 초주야, 초주야, 이번 판 일 인분만 해라.
할렘가 쪽에 다 모인 것 같아.
참교육하자.
존나 깝치네. 나 진짜 한 명만 따면, 나 한 명만 따면 이 개탈 거야. 에휴, 골렉이라 해놓고 따있냐, 병신들 하면서.
아, 쟤네, 쟤네, 아니, 아, 할렘가래 아파트지?
난 솔직히 말해서 선시 터는 애들, 그니까 뭐랄까, 뭐, 못한다고 뭐라 하는 애, 그런 저런 애들, 저런 애들 뭔가 좀, 음, 그 뭐라 하, 하고 싶어, 이겨서.
아파트? 야, 어차피 상대 저 영상 올려도 선시턴 영상 나한테 있어.
어. <clears throat> 아, 아, 그리고, 어, 제 구독자가 아무리 말해도 백 명, 이백 명일 텐데, 형, 솔직히 형 시청자가 더 많잖아.
오, 아, 깜짝이야, 씨. 낙사인 줄 알았네. 아, 까비.
얘는 수고염이야.
뭐가 수고였냐? 아하, 아하, 님이 질까봐 무서워서
<laughs> 뭔 논리야?
그냥, 그냥 아무 말만 베끼는 논리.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어, 안 보여. 어, 뭐야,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근데 더 신기한 거.
형이 일 피, 일 피, 일 피, 일 피.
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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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봐. 투표야 힘내. 펄퍼 형 힘내.
아이씨.
어딨어?
아이, 밑으로 갔어, 밑으로.
근데 상대 왜 아무 말도 없냐?
나도 임대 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얘.
나도 임대 갈까?
어디?
나도 임대 갈까? 투표야 죽지 마!
어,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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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케이, 컷!
아씨.
오, 나이스!
야, 한 명. 여기, 여기.
<laughs>
여기 간다. 야, 니네한테 간다. 니한테 간다. 위에 있다. 잡자.
야, 여기.
잡자. 일 분, 아니.
형 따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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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봐, 이거 따봐, 이거 따봐, 이거 따봐.
아, 야, 야, 야. 가자, 가자, 이기자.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라이프 쓰면 어떡해!
일피, 일피, 일피.
<laughs> 다고리!
씨.
수고.
<laughs> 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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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울어, 울어. 우리한, 우리한테 졌어.
슬퍼라. 블랙이한테 타요. 어, 어.
<laughs> 멸망고.
왜 블랙이가 한테 타요? 어. 어. 저주한테 타요. 어.
<laughs> 겁나 웃겨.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어, 잠깐만, 망했어. 나 렉 걸렸어. 잠깐만, 잠깐만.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에,
<laughs>
에, 상종하지 말자.
그만 털자. 길고 짧은 거 해봐야 한다.
저놓고.
아, 관종한테는 말을 걸면 안 돼.
니들이 더 짧음.
됐어. 일대 이제 그만 털.
바이.